이름을 말해봐요.
난 그 유명한 아폴로의 망나니가 아니라 하미레즈님이시다. 특기는 니트로 펀치, 폭격, 복쇄, 빠바방! 나 멋지지 않냐?
역사에는 감상 같은 거 없습니다. 닉네임은 뭘로 할 거예요?
아, 고민되네. 니트로로 할까, 상남자로 할까, 제트로 할까? 초절정 미남도 잘 어울릴 것 같고. 야, 이거 하나로 정하기 힘드네. 여러 개 해도 되냐?
처음 걸로 하겠습니다.
야, 잠깐만! 내가 얼마나 멋지게 싸우는지도 잘 적었냐? 어디 한번 보자. 맞으며 싸운다. 전술이고 뭐고 없다. 이게 뭐야?
맞는 말이네, 뭐. 빨리 끝내. 뒤에서 기다리잖아.
넌 또 뭐야? 어? 초빈?
이름은? 나이는? 주특기는?
나이는... 야, 너 왜 안 가고 뒤에 숨어 있어?
전화번호는? 쓰리 사이즈는?
저리 가세요. 당신은 등록 끝났습니다. 자자, 언니. 이름을 말해봐요.
마리, 마리, 나 몰라?
Full name을 말해야죠. 역사는 최대한 정확하게.
마리안 포터, 22살. 대학생이고 학생회장이야.
좋아. 나이도 좋고 대학생이구만.